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최근 테슬라 주가만 다른 빅테크 대비해서 상승하지 못하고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이탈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참으로 안타깝고요. 도군TV 커뮤니티 멤버십 게시판에는 현 상황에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 번 게시하며 개인들만 빠져나가고 있는 지금의 상황과 전체적인 매매 흐름, 지금의 패턴에 대해 해당 회원님들에게 자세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빠져나간 분들은 분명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당장 수요일장만 하더라도 NHTSA의 테슬라 200만 대 이상 미국에서의 대량 리콜 기사가 쏟아지면서 무슨 테슬라에 큰일이 난 것 마냥 보도를 해댔죠. 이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며 큰 문제가 아닙니다. 언론 보도들로 인한 FUD가 만들어지고 FUD가 난무하면서 여기에 프리장부터 이탈하는 개미 물량들이 보였고 최근에도 꾸준한 개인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매도에 합류하던가 본인이 현재 불안감을 갖고 있다면 정말 잘못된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테슬라는 바로 NHTSA의 피드백에 따라 기본 오토파일럿을 변경하며 현재 배포를 이미 시작했고 빠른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세한 부분이 궁금한 분들은 커뮤니티 멤버십 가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이러한 소식들이 당장은 테슬라에게 안 좋게 보일 수 있지만 이는 나중에 보면 꽤 좋은 소식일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원활하게 규제 기관과 협력하고 있는 반면 경쟁사들은 동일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무자비하게 노력하고 있는데도 규제기관의 요청사항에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능력 있는 회사이자 기술력이 그만큼 높은 회사임을 증명하는 꼴이 됩니다. 또한 테슬라는 차량 판매에만 올인하는 회사가 아니죠. FSD로 인한 소프트웨어 수익과 사업, 슈퍼차저로 인한 생태계 구축 및 관련 매출의 증가, 테슬라 에너지의 높은 비전, 여기에 최근에 핫한 테슬라봇의 엄청난 수익성을 모두 갖고 있는 회사가 바로 테슬라입니다. 지금 겉으로는 주가가 힘을 못 써서 테슬라는 안 좋다고 생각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그 반대고요. 오히려 회사 가치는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당장 단기 투심에 좌우되는 주가 움직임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회사 비전과 전체적인 흐름, 기업의 수익 구조에 더욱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회사 가치에 맞게 주가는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부터 테슬라의 매크로적인 환경은 더욱 좋아질 것이고 이제 억눌려 있던 주가의 눌림이 반대로 폭발을 하며 큰 상승의 볼륨을 만들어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Elon 머스크는 초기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두가 포기할 때 나는 시작한다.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